여러분들이 인정하고 싶든 그렇지 않든 우리 몸은 원시인하고 똑같아요. 문명은 너무 빨리 발달시켰는데 몸은 그렇게 빨리 진화하지를 못하거든요. 인류 역사 대부분의 우리 선조들이 뭘 먹었는지 생각하면 뭐가 건강에 가까웠는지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똑똑하게 키우고 싶으면 자꾸 이렇게 드셔야 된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고, 우리 아이 좋든 싫든 원시인이랑 똑같구나라는 걸 항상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 양은 어떻게 하면 돼요? 계산해서 주시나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아이가 조절해서 먹도록 허락해줘요. 제가 꼭 드리는 얘기가 누군가가 정량화를 시켜주면 사기꾼이니까 도망가세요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laughs>
왜냐면 아이들의 장 상태도 다르고 간 상태도 다르고 몸속에 있는 미네랄 균형도 다르고 다 달라요.
네.
이 아이 몸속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연령과 킬로그램에 따라서 몇 그램, 그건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정량화를 원하시는 <laughs> 이유는 완벽하게 하시고 싶고 좋은 엄마가 되시고 싶어서 그런 거지만 영양 밀도가 높은 음식을 위주로 먹으면 영양분이 충분히 들어오면 아이가 알아서 그만 먹어요. 내 아이가 식욕이 너무 넘쳐나고 그만 먹지 못하는 아이다라고 하면 두 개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저희 아기가 예민해요, 짜증이 많아요, 저희 애기는 단 것만 좋아해요, 저희 애기는 소화를 잘 못 시켜요, 저희 애기 자꾸 아파요. 이런 아이들의 공통점이 아이들한테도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모유에도 들었지. 장의 연동운동이랑도 관련이 있어가지고 안 먹이면 소화를 잘 못 시켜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변비에 걸리거나 음식물에 섭취를 했어도 영양분 흡수가 잘 안 되거나 그러면서 성장이 저해되는 뭐 이런 문제들도 생기고.
네. 자, 이제 세 번째.
이 세 번째는 음식 이야기를 해드리는 것보다는 1번, 2번에 대한 어떤 evidence 같은 걸 좀 얘기해드리고 싶은 건데요. 여러분들이 인정하고 싶든 그렇지 않든 우리 몸은 원시인하고 똑같아요. 문명은 너무 빨리 발달시켰는데 몸은 그렇게 빨리 진화하지를 못하거든요. 인류 역사 대부분의 우리 선조들이 뭘 먹었는지 생각하면 뭐가 건강에 가까웠는지 생각하는 건 굉장히 단순하고 쉬운 일이 돼요. 근데 저도 이걸 확신하고 싶어서 논문을 많이 찾아봤는데 제가 어떤 논문을 하나 발견했냐면 현생 수렵채집 민족, 그러니까 원시인의 생활 습관을 아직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하고 있는 원시 부족들을 조사를 해봤더니 식단 중에 절반 이상이 다 동물성 식품이더라 라는 거고, 식물성 식품도 우리가 지금 하는 것처럼 공장형 농작을 하지 않는 거예요. 수렵은 사냥을 해서 먹는 거고 채집은 따서 먹는 거잖아요. 채집을 해봐야 얼마나 하겠습니까? 우리는 엄청나게 많은 양을 마트에서 채집해다가 <laughs> 냉장고에 꾸역꾸역 넣어놓고 신선하지도 않은 거를 계속 먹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가 나야 될 땅에서 난 열매나 풀이나 이런 것들을 채집을 해서 먹는 거거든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한다면 현재 우리가 먹고 있는 채소 섭취도 되게 이상한 일이 되는 거예요. 어쨌든 동물성 식품은 인류가 전체 역사 중에서 제일 많이 먹어왔던 거고, 현생 수렵 채집 부족도 그렇게 먹고 있고, 그리고 인간이 지금처럼 두뇌를 발달시킬 수 있었던 거는 육식을 하고 나서부터예요. 육식을 시작한 이후로 두뇌가 폭발적으로 진화했어요.
지금 우리가 가진 그 뇌는 육식 이후에 생겨난 뇌인 거예요. 그러니까 똑똑하게 키우고 싶으면 자꾸 이렇게 드셔야 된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리는 거고, 우리 아이 좋든 싫든 원시인이랑 똑같구나라는 걸 항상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 양은 어떻게 하면 돼요? 계산해서 주시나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아이가 조절해서 먹도록 허락해줘요. 엄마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정량화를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맞아요.
고기 주세요, 지방 주세요 그러면 고기 몇 그램이요? 버터 몇 그램이요? 또 전 소금도 되게 많이 강조하거든요. 소금 주세요 그러면 몇 그램이요? 이걸 되게 많이 물어보시는데 그건 제가 정량화를 해드릴 수 없는 데다가 제가 꼭 드리는 얘기가 누군가가 정량화를 시켜주면 사기꾼이니까 도망가세요라고 이야기를 드려요.
<laughs>
왜냐면 아이들의 장 상태도 다르고 간 상태도 다르고 몸속에 있는 미네랄 균형도 다르고 다 달라요.
네.
그런데 이 아이한테 제가 어떻게 이 아이 몸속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연령과 킬로그램에 따라서 몇 그램, 그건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정량화를 원하시는 <laughs> 이유는 완벽하게 하시고 싶고 좋은 엄마가 되시고 싶어서 그런 거지만 영양 밀도가 높은 음식을 위주로 먹으면 영양분이 충분히 들어오면 아이가 알아서 그만 먹어요. 내 아이가 식욕이 너무 넘쳐나고 그만 먹지 못하는 아이다라고 하면 두 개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이미 가공식품이나 단 음식에 너무 많이 길이 들어서 영양분이 너무 부족해서 그러는 아이가 첫 번째. 두 번째는 장 기능이 좋지 않아서 많이 먹어도 흡수가 잘 안 되는 아이. 이런 경우에는 충족시켜야 되는 영양분이 다 들어오지 않았으니까 뇌가 더 먹으라고 신호를 보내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모발 검사 같은 검사를 받아서 장 상태, 간 상태, 인슐린 민감도 이런 것들을 체크하시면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밥은요? 한 번도 안 줘요? 그럼 나갔을 때는 뭐 주로 시켜 먹으세요?
일단 밥 얘기가 잠깐 나와서 그 얘기를 좀 드리자면, 아기 이유식 초반에는 약간의 밥을 넣어주긴 했어요.
네.
저는 이유식도 쌀미음 베이스로 하지 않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채소도 많이 쓰긴 했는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게 채소에도 탄수화물이 이미 충분하게 있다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구태여 거기 곡식까지 넣을 필요는 없거든요. 그런데 저도 이제 첫 아이였고 처음으로 육아를 해보는 거라서 이렇게 머리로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건데도 정말 밥을 완전히 빼도 될까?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밥을 조금은 넣어줬는데 너무 놀라운 거는 밥을 완전히 끊어주고 나서 아이 피부가 너무 좋아진 거예요. 제가 몸이 그렇게 완벽하지 않은 사람이라 그런 상태로 아이를 임신하고 낳았으니 아이도 저랑 비슷하게 피부 문제가 조금 있었거든요.
왜냐면 피부가 또 장이랑 또 관련 있는 거 아시죠?
장 상태가 안 좋으면 피부가 좋을 수가 없어요. 근데 저는 20대 내내 장을 너무나 혹사시킨 사람이기 때문에 아직도 회복 중이에요. 그런 상태에서 아이를 낳으니 아이도 피부가 조금 좋지 않았어요. 계속 우둘두둘하거나 계속 가려워서 긁는다거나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곡식을 끊고 나서 완전히 사라졌어요.
아, 진짜요?
지금 밥을 주지 않는데, 그러면 이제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밖에 나가서 못 먹어요. 저 같은 경우는 밖에 나가서 만약에 거기가 밥을 주는 식당이다 그러면 밥 한 공기를 가지고 한 숟가락씩 나눠 먹긴 해줘요. 저는 있는 건 먹게 해줘요. 처음부터 없으면 제일 좋지만 밥 공기가 이미 나왔으면 아기가 봤잖아요. 본 걸 못 먹게 하진 않아요. 박탈감이 생기거나 서운하거나.
오히려 나중에 폭식으로.
네, 그런 걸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먹게는 해줘요.
네. 쌀 폭식.
대신 항상 적은 양을 줄 뿐이고요.
음, 음,
외식은 주로 스테이크를 썰러 많이 가요. 스테이크도 밖에서 먹는 스테이크 사실 완벽하지 않거든요. 고기가 뭐 완전 건강한 고기도 아니고 어떤 데는 그 아까 얘기했던 식물성 기름에다 굽기도 하고 그렇기는 하지만 제가 외식해서 먹을 수 있는 가장 건강한 음식 중에 하나로 꼽는 게 그래도 스테이크.
네. 음, 음.
주로 많이 먹으러 가고 샤브샤브 집에 가서 고기 위주로 주기도 하고 정말 괜찮은 호텔 뷔페 같은 데를 간다면 먹일 수 있는 선택지가 많아져요.
아우, 음.
그래서 저희는 외식 식비는 정말 많이 들어요.
설탕이 잘못된 거지 소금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저 진짜 소금 때문에 미칠 것 같아요. <laughs> 저염식 무염식이 여전히 유행이에요.
네.
저희 아기가 예민해요. 짜증이 많아요. 저희 애기는 단 것만 좋아해요.
음.
저희 애기는 소화를 잘 못 시켜요. 저희 애기 자꾸 아파요. 이런 아이들의 공통점이 저염식이에요. 아이들한테도 나트륨은 정말 필요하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모유에도 들었지. 이 한국식 이유식의 문제점이 뭐냐 하면 안 그래도 다 쌀이고 채소고 이런 고기도 조금밖에 안 들어있어서 칼륨이 되게 높아요.
음.
그런데 여기에 나트륨까지 빼놓으면 칼륨 나트륨의 비율이 엉망이 되거든요. 근데 이 칼륨 나트륨의 비율은 세포 기능에 너무너무 중요해요.
네.
안과 밖에서 짝으로 일하면서 세포의 수분도 유지해주고 세포의 모양도 유지해주고 온갖 많은 그런 역할을 하는데 나트륨이 부족해지면서 아이들이 장의 연동운동이랑도 관련이 있어가지고 소금을 안 먹이면 소화를 잘 못 시켜요.
음. 그쵸. 삼투압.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변비에 걸리거나 음식물에 섭취를 했어도 영양분의 흡수가 잘 안 되거나 그러면서 성장이 저해되는 뭐 이런 문제들도 생기고 그런 세포 기능이 안 좋아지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절대로 저염식을 시키지 마시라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내 아이가 저염식을 해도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제발 검사부터 해보시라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요즘 아이들은 100이면 100 모발 영양 검사를 해보면 나트륨이 바닥에 붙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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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제된 소금은 추천하지 않아요. 이게 미네랄이 되게 풍부한 거잖아요. 저도 그냥 생수, 물만 때려 먹는 것보다 전해질이 풍부한 물을 먹어야 내 몸에서도 쓸데없는 에너지를 쓰지 않는 거잖아요.
맞아요.
물이 딱 들어오면 이게 또 삼투압 맞추느라 또 몸에서 불필요한 일을 하니까 그거를 좀 잘 모르시고 설탕과 소금을 오해하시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죠.
맞아.
이게 인식의 개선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제가 오늘도 영상 올리고 왔는데 저염식하면 살쪄요. 나트륨을 줄여 먹었는데 우리 몸은 나트륨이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해서 부족하면 먹으라고 신호를 보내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신호를 배고픔으로 받아들여요. 그래서 다이어트 한답시고 샐러드에 달달한 소스 뿌리고 그러면 이제 완전 저염식에 칼륨 덩어리를 먹는 거잖아요. 당 덩어리랑. 이런 거를 먹으면 어쨌든 뭔가를 먹긴 먹었는데 나트륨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뭘 먹으라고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참다 참다 폭식하고 참다 참다 폭식하고 하면서 쪘다 빠졌다 쪘다 빠졌다를 반복하면서 대사기능 다 망가지고 결과적으로 물만 <laughs> 먹어도 살찐다는 그 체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금 진짜 잘 챙기셔야 돼요.
네. 그러면 정리가 첫 번째, 포화지방을 먹어라. 두 번째, 동물성 단백질을 먹어라. 세 번째, 소금 잘 챙겨 드시면 똑똑하고 또 건강한 몸이 될 것이다.
소금 잘 챙겨줘라. 네.
네, 요번 영상은 이제 공부 잘하는 아이로 키우는 법, 더해서 드셔야 될 것을 이제 키슬님이랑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음에는 빼야 될 것들, 정확히 무엇을 빼야 되는지 실천에 옮길 수 있는 다양한 말씀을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